안녕하세요. 성인반 피아노 독학 중급 레슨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교재 8페이지입니다. Left hand extended positions 나와 있죠. 자, extended position이니까 옥타브까지 가는 거를 의미하는 거겠죠. 자, 손을 쫙 벌려서 옥타브를 만들고 가장 편한 자세가 바로 요렇게 되는 거죠. 5, 4, 2, 1. 연주할 때 페달을 밟고 연주하라고 돼 있죠. 도, 미, 솔, 도, 솔, 미, 도, 둘, 셋. 자, 그 다음 보니까 시, 레, 파, 시죠. 시, 파, 레, 시, 둘, 셋. 자, A 마이너, 라, 미, 도, 라, 둘, 셋. G 코드죠. 그 다음 F 코드, 파라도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은 네모칸 안에 음 이름 다 적고요. 자, 요거를 한 번만 치고 말 것이 아니라 5번에서 한 10번씩 반복하면서 연습하세요. 자, 9페이지 보겠습니다. 오른손에서의 extended position이죠. 자, 역시 옥타브로 될 때 가장 편한 위치가 바로 1, 2, 3, 5. 요 손가락 번호죠. 도, 미, 솔, 도, 솔, 미, 도, 둘, 셋. 레파라죠. 둘, 셋. 자, 그 다음 미솔시. 그 다음 파라도. 그 다음 솔시레죠. 라도미. 10페이지입니다. 관타나메라라는 곡인데요. 라틴 쪽 음악이죠. Afro-Cuban 요런 음악인데 Guajira Guantanamera, Guajira Guantanamera. 근데 책에는 가사는 없고 그냥 음만 나와 있죠. 클래식에 익숙한 분들은 음이나 리듬 같은 게 약간 불편할 수 있습니다. 미, 파, 솔, 라, 솔이죠. 미, 파, 솔, 라, 둘, 솔, 둘. 도라 할 때는 1, 5, 시, 솔 할 때는 1, 4죠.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면 이동할 때 음이 끊겨져 버리잖아요. 그죠? 페달을 안 밟아도 끊어지지 않는 거죠. 5, 4로 했을 때. 그 다음에 반박자 쉬고 라, 파, 레. 그 다음 3번으로 왔네요. 도, 도, 시, 미, 파, 솔, 라, 둘, 솔, 둘, 으, 라, 파, 레, 도, 도, 시. 자, 왼손은 오른손보다 이렇게 3도 아래 음인 도, 레, 미, 파 이렇게 왔죠. 자, 오른손 미, 파, 솔, 라와 함께 이렇게 예쁜 음정을 만들고 있습니다. 솔, 레, 솔. 이건 G 코드죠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이제 페달 밟으면서 라, 파, 레 할 때 이제 페달을 언제 뛰냐면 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파 할 때 뛰는 거죠. 페달 밟고 라 떼고 그 다음 코드가 C 코드죠. 도, 도, C, 그 다음 F 코드 이렇게. 그 다음 왼손에서 G7. 자, 오른손 멜로디가 도, 레, 도 할 때 도, 레 할 때 페달을 떼는 거죠. 자, 계속 연결해 볼게요. 레, 레, 도, 레, 레 할 때 F 코드죠. 이렇게 broken chord로 레, 레, 도, 레, 레. 왼손은 이렇게 F 코드로 broken 하면서 자, 그 다음 G7 점 4분음표니까 1, 2, and 3 레, 미, 파 이렇게 되죠. 자, 여기까지 한번 쳐볼게요. 그 다음 G 코드 딴 페달 밟고 딴 페달 떼고 F 코드, 그 다음 G7 하나, 둘, 셋 레, 레, 도, 레, 레. 그 다음 G7 페달 밟고 따따. 자, 그 다음 미, 도라 할 때는 C, 레, 레 할 때는 F 코드. 자, 요 한마디만 repeat. 미, 도라, 레, 레. G7 페달 밟고 도레, 도. 자, F 코드에서 레, 레, 도, 레, 레. 자, 앞에랑 똑같죠. 자, 이때 이제 쉼표 같은 게 있으니까 레, 레, 도, 레, 레. 그 다음 왼손 코드 칠 때 딱 떼주는 거죠. 오른손 쉼표. 그 다음 G7 리듬 조심하고 1, 2 and 3 솔, 솔, 솔 1, 2 and 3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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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 딴, 딴. 자, 이때도 리듬이 1, 2 and 3. 자, 페달 떼고 자, 이때 손가락 번호가 자, 레파는 2, 4, 도미는 1, 3, 그 다음 시레는 1, 2. 자, 그리고 렐레 할 때 역시 G7을 누르면서 그리고 한 박자를 딱 쉬어주죠. 그 다음 반박자 쉬고 오른손은 레미파, 왼손은 거꾸로 파미레. 이렇게 반진행으로 진행되죠. 자, 그 다음에는 양손 다 도미솔 C 코드를 누르죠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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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그 다음 G7 밥, 밥, 밥 라, 파, 레. 이거 계속 앞에 나왔던 부분이죠. 그 다음 C 코드 도, 도, C, F 코드, 그 다음 G7까지. 그 다음 페이지 G7 둘, 셋, 미, 파, 솔.
이제 새로운 부분이 나옵니다. 자, 오른손은 도라고 왼손은 레, 파, 라죠. 그래서 왼손은 레, 파라를 이렇게 broken chord로, 자, 오른손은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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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이렇게 솔, 레, 솔. 리듬이 1, 2 and 3. 오른손에서 받아서 파라파 이렇게 받죠. 그럼 연결해 볼게요. 솔, 둘, 딴, 딴, 파라파. 자, 역시 페달 떼는 위치가 오른손 라 할 때 페달을 떼면 됩니다. 솔, 레, 솔, 파, 라 할 때 페달을 떼는 거죠. 왼손은 C 코드로 그냥 broken chord, 오른손은 솔, 라, 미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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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미, 솔, 솔. 자, 그 다음 G, 솔, 레, 솔, 파, 미, 레. 페달은 솔, 레, 솔까지 밟고 그 다음에 스케일이니까 솔, 파, 미, 레 할 때는 페달 떼죠. 페달 떼고, 자, 처음이랑 똑같네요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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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그 다음 G 코드 딴, F, 그 다음 G7, 솔, 파, 미, 레인데 양손 다 옥타브 위로 올리라고 돼 있죠. 쪽으로 이제 올라갑니다. 솔, 파, 미, 레. 그래서 오른손, 왼손 다 이제 이렇게. 그 다음 G7, G 코드, 라, 파, 레. 자, 앞에랑 똑같은 부분인데 이제 옥타브가 올라갔죠. 자, 이제 마무리. 오른손은 솔, 솔 샵, 라, 시, 도. 왼손은 솔, 파, 미, 레, 도. 위치가 이렇게 됩니다. 자, 근데 뭐 손가락이 뭐 턴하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쉽습니다. 엄지손가락으로 시작해서 차례대로 그냥 오른손은 올라가고 차례대로 왼손은 내려가면 됩니다. 하고 맨 끝에 도, 미, 솔, 미, 솔, 도 이렇게 되는데, 자, 이게 이제 아르페지오로 쭉 연결되어 있죠. 이런 경우는 차례대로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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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연주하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하프로 두릉 끌듯이 이렇게. 자, 여기선 페달을 뭐 표시가 없는데 페달을 밟는 게 훨씬 낫죠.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이렇게 두릉 끝나게 연습하실 때 두 마디나 네 마디씩 끊어서 오른손 따로 왼손 따로 그리고 같이. 그러면 제가 메트로놈 켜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오른손, 처음부터 끝까지 왼손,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양손으로 연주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여기까지 따라온다고 수고 많았고요. 자, 이 곡 어려우니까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 꼭 마스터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 만날게요. Bye.